안녕하십니까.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. 아, 텃박이었습니다. 아주. 여기는 30평 단층 개인주택입니다. 신축. 여기 뒤에는 옹벽이고 오토레벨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김목수한테는 컨텐츠 하는 거 큰 힘이 됩니다. 아, 덥네 날씨. 이거는 이제 자갈 깔아가지고 이제 버림 칠 겁니다. 내일. 이거 댐바 보려고 이렇게 박아놨습니다. 아주. 댐바 버림 10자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김목수한테는 컨텐츠 하는 거 큰 힘이 됩니다. 기대발이 빵빵하게 했습니다. 아주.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. 날씨 덥네요. 아, 날씨 덥습니다. 아주. 열심히 일하는 김목수입니다. 아, 인생 뭐 있습니까? 열심히 살아야지. 아, 내일 공구리 칩니다. 이 버림하고 여기 옹벽하고 같이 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